독학으로 입문 준비하는 분들도 꽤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요. 실수라기보다는 독학으로 준비하면서 좀 힘든 부분, 이런 것들이 좀 많으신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독학으로 준비하신 분들 면접도 본 적이 있고 실제로 채용까지 진행한 분도 있었는데, 실제 채용까지 연결되는 경우는 좀 많이 드물었던 것 같고, 왜 그런지에 대해서 좀 가볍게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게임 개발 자체가 좀 복잡한 구조로 되어 있는 개발 환경이라던가 개발 시스템, 어떤 개발에 대한 메커니즘들이 복잡하다 보니까 이런 것들을 독학으로 사실 처음 이해한다는 게 쉬운 일은 아니라고 생각해요. 개발 프로세스 자체가 좀 독학으로는 이해하는데 한계가 좀 분명히 있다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많은 게임 회사에서 이제 협업 경험이나 개발을 직접 기획서뿐만 아니라 개발을 해본 경험에 대해서 요구하는 경우도 많은데, 정작 독학을 하다 보면 기획서 쓰기도 바쁘고 사실은 실제 개발에 참여하거나 개발 방식에 대해서 이해하는 시간을 갖는 게 굉장히 어렵거든요. 근데 이런 것들을 잘 모르고 처음에 이제 나도 한번 게임 개발자가 되어볼까? 게임 기획자를 한번 해볼까? 라고 호기롭게 뛰어드시는 분들이 있지만, 이런 경험들을 하기에는 좀 물리적인 한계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뭐 독학으로 열심히 좀 게임 기획서를 인터넷으로 좀 찾아본다던가 계기모라던가 이런 좋은 카페들이 많이 있잖아요. 여기에서 이제 정보들을 얻어서 포트폴리오 준비를 많이 하시는데, 이게 이제 나 스스로 좀 기획서를 작성을 하다 보니까 기획서에 대한 피드백을 받는 게 좀 많이 어려운 것 같아요. 그렇다 보니까 문서가 잘 써졌는지, 혹은 이게 업계에서 통용되는 문서인지 아니면은 내가 받아본 자료가 최신에 사용되고 있는 기법들인지 이런 것들을 판단하기가 어렵다 보니까 트렌드에 맞지 않는 기획서 폼이나 혹은 뭐 기획 스타일 이런 것들로 준비되는 경우가 좀 많이 있으셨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일단 독학으로 준비하다 보면 시간 자체가 좀 오래 걸리는 거는 명확한 것 같아요. 제가 실제 채용했던 그 신입 기획자분이 있는데, 이분 같은 경우에는 제가 RTS 장르, 그러니까 스타크래프트와 비슷한 장르의 게임을 만들 때 채용을 했던 분인데요. 이분이 독학을 해서 만들어진 어떤 포트폴리오나 이런 퀄리티를 보고 채용을 했던 게 아니라 실제로 저보다 더 많은 스타크래프트에 대한 정보를 많이 알고 있었고, 스타크래프트 외에도 RTS 장르에 대한 이해도가 신입 분이었지만 뛰어나신 분이었기 때문에 채용 진행을 했던 거지, 이분이 작업했던 포트폴리오만 봤을 때는 조금 어떤 디자인적인 폼이라던가 기획서를 써 내려가는 어떤 목차나 어떤 이런 부분들이 실제 그 많이들 얘기하는데 학원에서 만든 그 포트폴리오, 양산형 포트폴리오라고 업계 분들은 좀 이야기들을 많이 하시는데, 그런 양산형 포트폴리오보다도 못 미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근데 이렇게 정말 어떤 특정 분야에서 전문적인 지식을 갖고 있는 경우가 아니라면 독학으로 뭔가 포트폴리오를 잘 준비하는 건 솔직히 좀 어렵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또 뭐 혼자 하다 보면은 포트폴리오 만드는데 시간을 많이 쓰게 되는데, 그걸 준비하다 보니까 실제 면접 과정에 대해서 좀 많이 놓치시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면접 대비를 위한 스터디나 유튜브 시청 통해서 좀 대비를 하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독학이 어렵죠? 사실은 기획 지망생분들이 하시는 질문 중에 가장 첫 번째 질문은 이거일 것 같아요. 어떻게 입문할 수 있죠? 어떻게 게임 회사에 입사할 수 있죠? 라는 건데, 그걸 뭐 A부터 Z까지 처음부터 다 스스로 알아가야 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좀 어렵지 않나. 그렇다고 해서 꼭 독학으로 준비하는 게 잘못되었냐? 뭐 그렇진 않다고 생각해요. 근데 다만 좀 독학으로 준비할 때 가장 먼저 마련해 두셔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하는 건, 반드시 뭐 어떤 네트워크 관계를 통해서라도 현업 기획자한테 직접 피드백을 받을 수 있는 창구를 마련해 두셔야 내 기획서에 대한 평가도 받아보고 실제로 기획 문서로서의 가치가 있는지에 대한 것들을 판단해 보실 수 있어야 하나를 준비하더라도 잘 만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첫 번째로 한번 자주 하는 실수로 넣어봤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